아,
아, 되게 쾌적한 공간인데 직원들 직원들 좋아하시겠는데?
네.
일하기가 굉장히 잘 깨끗이 잘 돼.
야, 중정을 중심으로 이렇게 넓으니까
어, 회의실 여기도 있고,
네.
우리, 야, 멋있다.
딱 네모나게 있는
네.
지금 우리가 한 바퀴 돈 건가요?
중정을 중심으로 하고.
음.
당구장도 있어.
<laughs>
어, 직원 복지에도 엄청.
트루 어버트먼트 제거고.
어버트먼트.
네. 전체 이알피가 다 자동화 돼 있어서 전체 바코드 시스템으로 다 돼 있어요.
음.
아.
음.
여기 미국도 패키지로 계약을 하나요?
네?
우리나라처럼?
그렇지 않잖아요.
네, 그리고 또 북미랑 중남미도 다 네,
아,
어버트먼트는 대부분 다 개별로 다 사가시죠.
어, 식당.
그렇게 안 사면 물이나 커피 드시는 네, 웃기는 거예요.
네. 이따가.
음, 중정. 중정이 너무 이쁘다. 야.
약간 리조트 같은.
네.
네.
임플란트 회사들 임플란트 깎을 때 쓰는 장비예요.
와, 아, 맞아, 맞아.
그렇잖아요. 여기서 바가 이렇게 십이 바가 이렇게 쭉 들어가는 거거든요.
어.
그러니까 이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있는 거고.
야, 멋있다.
그래서 이게 지금 실제 저희는 한국 회사들 이걸 임플란트 회사한테 쓰는데 이거의 최고 버전 옵션이거든요.
음,
그래서 이게 막 축이 여러 개가 더 달려 있는 옵션이라서 이걸로 저희는 커스텀을 가공하는 거죠.
음. 커스텀.
음, 야,
오스템 공장 가면 이걸 쭉 해서 한 열 몇 개 쫙.
음.